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한 자식이 집에 온다고 하면 솔직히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보고 싶어서 좋다. 손주가 예쁘니까 반갑다. 이런 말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지만 정말 그 마음이 전부인가요? 사실 많은 부모님들은 이렇게도 말씀하시더군요. 애들이 오면 좋은데 막상 가면 더 좋더라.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부모니까 당연히 반갑다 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 순간 우리 마음속엔 아무도 모르는 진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그 이유를 하나씩 아주 솔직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요즘 시대 부모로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가야 하는지까지 꼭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모의 몸을 갉아먹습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온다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손주 볼 생각에 웃음이 나기도 하지만 동시에 집안 구석구석 먼지부터 머릿속에 둥둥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냉장고 문 열고 청소기 돌리고 저기 방문 틈새 먼지까지 닦아야겠다 싶어지고, 심지어 며칠 전부터 이불 빨아야 하나, 냉장고 정리도 해야 하나, 눈에 불을 켜고 집안을 살펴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뿐인가요? 반찬 한두 가지라도 더 준비해야 할 것 같아서 장 보러 가고 오래 서서 볶고 끓이다 보면 온몸이 뻐근해지고 다리까지 저릿저릿해지지 않으세요? 이게 단순히 집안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부모님들의 몸과 마음을 가장 먼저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전쟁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청소와 가사노동이 단순한 일이 아니라 나는 부모로서 이 집을 지키고 있다는 마지막 자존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청소를 끝내고 반찬을 가지런히 담아놓고 나서야 그래, 오늘 애들이 와도 괜찮겠다 하는 안도의 한숨이 나오죠. 그런데 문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청소기도 냄비도 거뜬히 들었는데 지금은 반찬 하나만 더 하려고 해도 허리가 욱신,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실제로 한 건강설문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부모님의 칠십이 퍼센트가 청소나 음식 준비만 해도 무릎과 허리가 아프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멈추질 못합니다. 왜? 내가 부모니까 당연히 해야 하는 일 이라고 스스로를 다그치니까요. 더 큰 문제는 이 모든 수고를 아무도 몰라준다는 겁니다. 자식들은 집에 오면 와, 엄마 집 진짜 깨끗하네. 반찬이 이렇게 많아? 대단하다. 하고 말하죠. 그 말 한마디에 또 힘이 나기도 하지만 정작 그 고단함은 부모님들만의 몫으로 남습니다. 여러분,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청소와 음식 준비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부모님들의 자존심이었고 내가 아직 부모로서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 라는 마지막 증명이었습니다. 그래도 부모 마음은 똑같습니다. 자식이 온다는데 깨끗한 집과 따끈한 반찬으로 맞이하고 싶은 그 마음. 그거 당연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 몸이 힘들어지면 깔끔한 집과 맛있는 반찬보다 내 몸과 마음을 지키는 것이 먼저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이제는 깨끗한 집보다 편안한 부모님 얼굴이 자식들에게 훨씬 더 큰 위로가 되니까요. 두 번째, 긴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온다 하면 사위나 며느리도 같이 오지 않나요? 그 순간부터 부모 마음은 달라집니다. 딸이 혼자 올 때는 편하게 슬리퍼 신고 문 열어주는데 사위가 같이 온다 하면 옷부터 갈아입고 거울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왜일까요? 분명 가족인데 사위와 며느리는 여전히 손님 같아서입니다. 사위는 말수가 적고 멀뚱히 앉아있는 그 모습만으로도 부모님 마음은 긴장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어색하지 않게, 또 불편하게 보이지 않게. 그 순간부터 머릿속으로 계속 말을 고르고 있지 않으신가요? 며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며느리는 손님이니까 편히 쉬게 해주자. 마음은 굴뚝 같은데 막상 부엌에서 혼자 일하고 있으면 거실에서 며느리가 앉아있는 모습이 괜히 눈에 밟힙니다. 내가 시어머니로서 눈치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나? 내가 혼자 일하는 모습이 며느리에게 불편하게 보이진 않을까? 같이 하자고 말을 꺼내야 하나? 이런저런 생각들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죠. 사실 이건 부모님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부모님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위와 며느리가 오면 말을 조심하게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걸 역할 긴장이라고 부릅니다.
가족인 듯하지만 여전히 경계가 필요한 손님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힘드냐고요? 사위와 며느리가 집에 들어오는 순간 부모님들은 자연스럽게 좋은 시부모, 좋은 장인장모 라는 역할을 떠맡게 됩니다. 그 역할이 무겁다는 걸 아시면서도 스스로에게 그래도 부모니까 하고 다그치며 긴장을 멈추지 못합니다. 이건 가족이어서가 아니라 가족이기에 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사위와 며느리 방문이 끝나고 나면 허탈감과 함께 그래도 잘 맞이했으니 됐다 하는 안도의 한숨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위, 며느리가 오면 마음이 괜히 복잡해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부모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세상 모든 부모가 그만큼 애쓰고 있기에 생기는 마음이니까요. 그러니 오늘만큼은 내가 긴장하는구나. 그만큼 최선을 다했다 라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왜냐면 부모님 마음이 편해야 자식도 사위도 며느리도 더 편해지거든요. 세 번째, 손주 돌보는 게 버겁습니다. 여러분, 손주가 집에 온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먼저 드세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고 어제보다 더 잘한 모습에 마음이 뭉클해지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손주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라고. 정말 맞는 말입니다. 게다가 자식들이 집에 왔을 땐 우리라도 손주 좀 봐줘야지 하는 마음으로 손주들 놀아주고 돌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모습에 자식들이 편히 쉬길 바라는 마음, 부모로서 당연히 드는 마음이죠. 그런데 그 손주들이 방방 뛰어다니고 장난감 쏟아놓고 이방 저방 헤집고 다니기 시작하면 마냥 예쁘다고만 하기엔 솔직히 숨이 가빠질 때도 있지 않으세요? 내가 저 아이들 따라다닐 체력이 아직 될까? 애들은 너무 귀여운데 내 무릎은 왜 이리 시큰거릴까? 이런 생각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사실 손주는 자식보다 더 예쁩니다. 왜냐면 내 자식을 키울 땐 먹이고 입히느라 바빴고 사랑해도 표현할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손주는 다릅니다. 더 이상 내가 책임져야 할 대상이 아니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눈에 밟히는 그 모습이 예쁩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뻐도 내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 순간이 고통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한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부모님 중 육십오 퍼센트가 손주 돌보는 게 버겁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허리, 무릎, 관절 통증으로 손주와의 놀이가 즐겁다가도 한순간에 한숨이 되어버리죠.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손주는 분명 사랑스럽지만 내 몸이 아프면 그 사랑도 결국 짐이 됩니다. 부모님이 건강해야 손주도 더 밝게 자라는 법입니다. 오늘만큼은 손주랑 눈 맞추고 웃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애써 따라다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손주에게 제일 큰 사랑은 힘들어도 웃어주는 그 미소 하나니까요. 부모님들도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세대 차이. 여러분, 솔직히 말해봅시다. 며느리와 사위는 가족이지만 언제나 내 마음처럼 움직여주진 않지 않나요? 특히 며느리와의 관계에서는 처음엔 잘 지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왜 이렇게 작은 일에도 서운함이 생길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며느리가 부엌일을 도와주면 고마운데 너무 관여하는 것 같아 보여서 또 불편하고, 아예 안 도와주면 나를 너무 편하게만 생각하나 싶어져서 또 괜히 서운해지고. 그런데 그 마음 누구에게도 쉽게 말 못하시죠? 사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수가 적어서 편한 듯 하면서도 식탁에서 멀뚱히 앉아있는 모습이 나를 불편해하는 건가 싶은 마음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이런 마음 왜 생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걸 역할 기억의 충돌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며느리였을 땐 시부모님께 이렇게 하는 게 당연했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며느리는 너무 당당해 보이고 내가 과거에 해왔던 고생은 다 잊힌 것처럼 보일 때 그때마다 이 마음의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사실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며느리와 사위는 우리처럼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죠. 각자 살아온 방식도 생각도 다르니까요. 그래서 자꾸만 멀어지거나 오해가 쌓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서운함 당연한 겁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서로 살아온 시대가 다르고 생각의 뿌리가 달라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차이일 뿐입니다. 그러니 억지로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느끼고 속상하면 속상하다고 내 마음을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도 나는 내 삶을 지키고 싶고 너희는 너희 삶을 잘 살아줬으면 좋겠다.
왜냐면 서로 다른 길에서 만나도 결국 가족이니까요. 이제는 내 마음을 지키는 것도 가족을 지키는 또 다른 방법이니까요. 다섯 번째, 감정 노동. 여러분, 청소나 음식 준비처럼 몸이 힘든 것도 힘들지만 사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마음이 지치는 순간입니다. 사위나 며느리가 오면 어머님 괜찮으세요? 하는 말에도 마음 한구석이 조마조마해지지 않으세요? 내가 눈치 없는 시어머니처럼 보이지는 않을까? 내가 너무 힘들어 보이면 애들한테 부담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쉴 새 없이 맴도는 그 순간부터 이미 마음은 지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손주들이 뛰어놀면 내 몸은 분명히 아프고 숨이 차도 억지로라도 그래, 할머니도 즐겁다 하고 웃어보게 되죠. 그 미소 하나에도 부모님의 감정 에너지가 몽땅 빠져나갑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걸 감정 노동이라고 부릅니다. 보이지도 않고 대놓고 얘기하기도 어려운 이 노동이 때로는 청소기 돌리는 것보다 반찬 만드는 것보다 더 큰 피로를 불러온다고 말이죠. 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부모님 중 팔십 퍼센트가 자식 앞에서 웃어야 한다고 느낀다 라고 말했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마음은 괜찮은 척. 이게 얼마나 고된 일인지 정작 자식들은 모릅니다. 여러분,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웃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좋은 부모처럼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동안 이미 충분히 해오셨으니까요. 오늘만큼은 힘들면 힘들다고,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내 마음을 숨기지 마세요. 왜냐면 내 마음이 건강해야 가족도 내 삶도 건강해지니까요. 여러분, 이제는 좋은 부모가 아니라 편안한 부모로 살아도 괜찮지 않나요? 내 마음부터 살펴보는 것, 그게 진짜 부모의 사랑이니까요. 지금까지 자식이 집에 오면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해지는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이 복잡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고 내 몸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마다 답은 다를 수 있겠지만 오늘만큼은 여러분께 부담을 덜고도 관계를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부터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실천법. 외식하세요. 내 몸과 마음을 위해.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식이 온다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반찬 몇 가지 더 만들고, 냉장고 열어보고, 집안 구석구석 청소기로 먼지까지 없애고, 그렇게 애쓰면서도 부모니까 해야지 하고 참아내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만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차려주지 말고 같이 나가서 먹자. 이 한마디로 내 허리도 내 마음도 훨씬 덜 아플 수 있습니다. 왜냐면 손님처럼 온 사위 며느리도 밖에서 함께 먹으면 부모님의 마음을 더 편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음식을 차려내는 동안 눈치 보던 며느리나 사위도 밖에선 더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 밖에서 먹으면 돈이 더 드는데 하고 걱정되실 수도 있죠. 하지만 내 몸이 아파서 병원 다니는 것보다야 가끔 외식 한 번 하는 게 훨씬 값싼 선택이라는 걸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외식 자리에선 부모님도 주인이 아니라 그저 한 사람으로 앉아 계셔도 됩니다. 오늘은 내가 아닌 음식점이 애써주네 하고 조금은 편하게 앉아보세요. 여러분, 이제는 밥상 차리느라 몸이 아픈 것보다 편하게 앉아서 가족의 웃음을 바라보는 게 더 좋은 부모의 모습 아닐까요? 두 번째 실천법. 차 막히기 전에 가라 라고 말하세요. 여러분, 자식들이 집에 오면 저녁까지 먹고 가라. 좀 더 쉬었다 가라. 이런 말 자동으로 나오지 않으세요? 물론 마음은 조금이라도 더 머물러 줬으면 하는 건데 사실은요, 몸이 더 이상 따라주질 않는데도 끝까지 좋은 부모로 보이고 싶어서 하는 말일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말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일찍 출발해. 차 막히기 전에 편하게 가. 이 한마디면 자식들 마음에도 덜 미안하고 부모님 마음에도 훨씬 덜 부담됩니다. 왜냐면 며느리 사위도 사실 한 끼 더 먹고 가라 소리에 겉으로는 괜찮아요 하면서도 속으로는 언제 가야 하나 하고 눈치만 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마음을 미리 덜어주는 게 진짜로 서로를 위하는 길입니다.
혹시 마음이 이상하게 허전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래, 오늘도 내가 지켜야 할 내 몸, 내 마음 먼저 챙겼다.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여러분, 부모님이 더 건강해야 자식도 손주도 더 자주 보고 웃을 수 있는 법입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차 막히기 전에 가라. 이 한마디로도 충분히 좋은 부모가 되셨다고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실천법, 반찬은 줄이세요. 딱 한두 가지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온다고 하면 반찬을 몇 가지나 더 준비하시는지요? 평소에는 한두 가지로도 충분한데 자식들이 온다 하면 국 하나, 찬 몇 가지, 과일도 깎아야지. 끝도 없이 늘어가는 손이 있지 않으세요? 심지어 애들 집에 싸줄 것까지 미리미리 준비하는 부모님들도 계실 겁니다. 반찬통에 차곡차곡 담아주면서 애들 일주일이라도 편하게 먹으라고. 그 마음 정말 따뜻한데요. 현실은 어떻습니까? 식구도 몇 안 되는데 다 받아가면은 결국 그거 다 못 먹고 버립니다. 사람들은 많이 차려야 정성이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내 몸을 더 힘들게 만드는 일입니다. 부엌에서 서성이는 시간만큼 무릎은 시큰거리고 허리는 구부정해집니다. 이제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두 가지 반찬으로도 충분하다. 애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그 음식 제일 맛있고 자신 있는 한두 가지면 됩니다. 손주들이 와도 반찬 하나만 더 해달라는 소리 안 할 겁니다. 왜냐면 자식들이 정말 원하는 건 부모님이 해주신 정성 가득한 음식 한 그릇과 밥 먹을 때 내 얼굴 보며 웃어주는 그 순간이거든요. 네 번째 실천법, 잠은 집에 가서 자라고 말하세요. 여러분, 자식들이 집에 오면 하룻밤 자고 가라. 저녁도 먹고 푹 자고 가라. 이렇게 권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전에는 이게 당연한 환대였지만 솔직히 말해보세요. 그날 밤이 얼마나 길고 그 다음 날이 얼마나 더 힘든지 마음 한구석에서 이미 잘 알고 계시잖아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위들이 가장 부담스러운 말이 자고 가라라고 합니다. 환경도 낯설고 화장실 가는 것도 조심스러워서 사위나 며느리도 오히려 더 불편하다고 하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일이 하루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룻밤 묵고 가면 아침까지 또 신경 써야 하고 집안 구석구석 정리도 다시 시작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잠은 집에 가서 자. 편하게 자고 다음에 또 오자. 이 한마디면 자식들도 엄마 아빠 생각해주는구나 하고 오히려 더 고마워할 겁니다. 부모님, 이건 내 몸을 아끼자는 뜻이자 자식들도 편하게 해주자는 진짜로 현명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그리고 담백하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집에서 편히 자라고. 그게 부모님의 건강에도 자식들 마음에도 더 좋은 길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 실천법. 내 삶을 즐기세요. 내 행복이 곧 가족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부모라는 이름으로 늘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오셨죠? 그런데 이제는 내 삶을 더 즐기셔도 됩니다. 허리가 아프면 병원 가세요. 마음이 답답하면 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 배우고 싶었던 것도 배우고 가고 싶었던 곳에도 가보세요. 내 건강, 내 취미, 내 인간관계. 이 모든 걸 마음껏 누리셔도 됩니다. 사람들은 부모는 늘 자식을 위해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요, 부모가 행복해야 자식도 진짜로 편해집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부모가 사회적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즐길 때 자녀와의 갈등이 줄고 관계가 더 따뜻해진다고 알려져 있답니다. 왜냐면 내가 내 삶에 충실할수록 자식들에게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잘 살고 계시구나 하는 마음의 안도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들이 이렇게 자기 삶을 즐기고 있으면 놀랍게도 자식 보고 싶은 마음조차 덜해진다 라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왜냐면 내 하루가 바쁘고 내 마음이 즐거워지면 자식 걱정으로만 가득 차 있던 그 자리, 이제는 내 행복으로 가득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로서의 의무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부터는 나를 위한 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내가 웃어야, 내 삶이 반짝여야 자식들도 더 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는 부모로서가 아니라 나답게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자식이 온다고 하면 반갑고 설레지만 그만큼 몸도 마음도 함께 힘들어지는 게 부모의 현실입니다. 그 마음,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함께 나눈 것처럼 이제는 그 힘듦을 솔직히 인정하고 조금씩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반찬을 줄이고 청소를 멈추고 자식들에게 오늘은 나도 좀 쉬어야겠다 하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을 더 즐기고 내 건강을 더 소중히 생각해 주세요. 왜냐면 부모님이 웃을 때 자식들도 더 행복해진다는 걸 이제는 우리도 잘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부모로서의 무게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이라는 걸 꼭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